중도금 일 회 납부 전에 분양계약을 해지했을 경우에 십 퍼센트 위약금 조항이 있는데, 이 조항은 특별한 설명을 하지 않더라도 계약의 효력을, 이 분양계약서 조항은 약관이고 약관규제법상의 계약상 중요사항에 대해서는 설명해야지만 계약의 효력으로 인정된다, 그건 효력이 없다 라고 주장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법원은 그 효력을 인정합니다. 아, 왜냐하면 중요사항이더라도 통상적으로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조항들, 그런 내용에 대해서까지 설명 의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. 이 부동산 매매 거래에서의 십 퍼센트의 위약금은 통상적인 거래 관행으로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설명하지 않더라도 계약을 단순 변심으로 해지한다 라면 십 퍼센트의 위약금을 부담할 수 있다. 그러니 섣부른 분양계약은 자제하시고, 만약 해지할 상황에 처했다 라고 한다면 계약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